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음, 저번에 며칠 얼마 전에 그 이슈가 됐었던 한국 사람이 어뢰를 날렸던 그 영상인데요. 어, 그 영상 중에서 이제 한국인 분들을 만났었어요. 좀 기억나는 분은 이 홍천카님이랑 그 다음에 이 어뢰, 그 다음에 케이와이와이에이치 이분도 한국 사람인 것 같았는데, 음, 지금 이렇게 따로 한국 깃발을 달고 있진 않았는데 지금 기억이 맞다면 이 방에 네 명 정도가 한국인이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기억나는 분은 지금 천카, 그러니까 칠칠칠 번님인데 이분이 지금 그 troller한테 이제 풍지박살이 나긴 했어요. 풍지박살 나긴 했지만 그래도 그 주행하는 스타일을 보고 제가 어드바이스는 아니지만 뭔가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게 있는가 생각을 해봐서, 그리고 한국 사람 만나서 반가워서 그분의 주행 스타일을 제 나름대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리플레이는 제가 이 영상을 이분 거를 대충 봤어요. 왜냐면은 그 troller 때문에, troller 때문에, 요 사람 때문에 지금 홍천카님에 대해서 조금 봤는데요. 지금 본 결과 지금 이제 사고가 이 랩인가 에서 나요. 이 랩인가 에서, 예, 아니군요. 일 랩에서, 이 랩 맞죠? 여기가 이 랩이니까 이 랩에서 사고가 나서 이 랩, 삼 랩, 사 랩, 오 랩, 육 랩, 칠 랩은 이제 풍지박살 난 차량으로 주행을 한 거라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데미지가 있는 것에 따라서 점점 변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분의 영상을 볼 수 있는 건 딱 일 랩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일 랩에 대한 거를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일 랩만 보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디테일하게 당연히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 바퀴는 첫 번째 시작하자마자 때려 박아요. 그렇기 때문에 첫 코너도 필요 없어. 첫 코너도 넘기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데미지가 이제 어느 정도는 있는 상황이에요. 이게 뭐 어느 정도일지는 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데미지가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거고요. 자, 여기서 좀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 티씨가 열두 칸 중에 열한 칸, 에이비에스도 열두 칸 중에 열한 칸, 맵, 엔진 맵이라고 그러거든요. 열두 칸 중에 열한 칸인데요. 지금 이제 저를 보시면, 저를 보시면 저는 지금 티씨는 여덟 칸 중에 여섯 개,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는 열한 칸 중에 네 개, 엔진 맵은 일 번 이렇게 있어요. 이게, 이거는 뭐 뭐라고 그래야 될까? 딱 답이 없어요. 왜냐면 비가 이거 오는 게 아니에요. 거의 안 오는 수준이거든요. 거의 안 오는 수준이라 뭐 이거 이게 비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정말 비 많이 오는 걸 안 해보셔서 그럴 거예요. 진짜 비 많이 오는 거는 뭐 앞으로도 못 가요. 못 가는데 지금 이 정도면은 뭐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맵 일 번 같은 경우가 이게 순서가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뭐 이런 식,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가는데 우선은 그냥 제가 지금 어, 이분 거 보고 있으니까 이분 걸로 보고 그냥 설명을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저도 이걸 외우고 있는 게 아니라서 이걸 봐야 돼요. <laughs> 이걸 봐야 되는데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라렌 칠이공인 걸로 알고 있어요. 맥라렌 칠이공 같은 경우는 일 번, 일 번 모드가 그러니까 qualifying, 그러니까 quali를 찍기 위해서 출력을 최대한 뽑아낸 모드고요. 이 번이 이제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그러니까는 출력이 그래도 좋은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는 람보르기니라면 거의 일 번, 그러니까 출력 가장 높은 거랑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가 이제, 어, 그 출력 순위라고 보면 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이 드라이. 드라이 중에서 일 번이 가장 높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드라이 중에서는 칠 번이 가장 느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팔 번이 어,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차가울 때? 차가울 때 quali? 약간 이런 느낌. 그 다음에 구 번도 약간 그것보다 차가울 때보다 조금 출력이 낮은 거가 필요했을 때 쓰는 거. 팔, 구 번은 지금 보면 거의 안 쓸 것 같아요. 팔, 구 번은 안 쓸 것 같고 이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이거든요. 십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빗길의 quali, 빗길에서 가장 출력이 좋은 거. 그 다음에 이제 십일 번, 지금 십일 번이죠. 십일 번이 그냥 일반적인, 일반적인 그냥 빗길에서 쓰는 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십이 번이 이제 가장 느리게 가는 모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되는데 지금 십일 번으로 아마 이걸 모르셔가지고 십일 번으로 그냥 빗길로 아마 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비가 이 정도가 온다면 어, 굳이 이렇게 출력을 낮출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렇게 십일 칸으로 되어 있는 거, 십일 번으로 되어 있는 건 진짜 비가 졸라 많이 올 때, <laughs> 네, 엄청 많이 올 때, 그러니까 앞에가 안 보일 정도예요. 그러니까 차가 지금 이 정도 말고요. 차가 그냥 앞에 일 초, 이 초가 있어, 이 초 앞에 있어도 <laughs> 앞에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 정도가 됐을 때 이제 쓰는 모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죠. 십 번으로 가든가 아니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번 중에서 이제 내가 원하는 걸 선택을 하는 건데, 출력이 높으면 이제 뒤가 미끄러져요. 빗길이니까. 그래도 이게 빗길이잖아요. 빗길이니까 미끄러져요. 그러니까 출력이 높으면은 이제 티씨를 올려서 조금 잡는 거고, 엔진 맵을 좀 내려가지고 출력을 낮추면은 티씨를 좀 더 낮춰가지고 이제 티씨를 개입 안 하게 이제 가는 건데, 지금 이걸 왜 이야기하느냐라고 다시 이제 보신, 보신다면, 지금 보면 제가 엔진 맵 일 번으로 되어 있고 또 어느 순간에 이렇게 사 번으로 되어 있고, 제가 달리면서 막 테스트를 해봐요. 엔진 맵 사 번으로 가고 그 다음에 티씨 올리고 티씨 내리고, 그냥 저도 이거 달리면서 여기가 그렇게 잘하는 방이 아닌 걸 알아가지고 그냥 혼자 달리면서 제가 이거 막 테스트 해본 거예요. 테스트를 해본 건데 이런 거가 있다라는 것만 알고 있으면 이제 홍천카님한테는 좀 도움이 되겠죠. 도움이 될 거고, 이제, 이제 보도록 하죠. 자, 우선은 뒷방을 당한 상태, 뒷방을 당해서 이제 첫 코너를 돌아가는데요. 첫 코너 이제 일 랩에서는 솔직히 뭐 저도 빠르게 못 달려요. 빠르게 못 달리고 일 랩, 이 랩 정도는 저도 빠르게 안 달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달릴 수 있어도 그립이 잘 안 살아나요. 그립이 잘 안 살아나요. 지금 여기에 이 지금 이제 홍천카님이 플레이할 때 보실, 보실 게 지금 이것들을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제가 마우스를 흔들 수, 동그랗게 그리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지금은 영영영으로 되어 있는 이유는 제 리플레이이기 때문에 이 정보가 아무것도 안 나와요. 이거는 그냥 홍천카님이 달리면서 이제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위에 있는 이 숫자는, 어, 공기압이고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숫자는 이제 온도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내가 원하는 것 정도에 맞춰서 달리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이쪽에 보시면 타이어 모양이 이제 나올 거예요. 타이어 모양이 있을 건데 그 타이어 모양이 딱 정확하게 직사각형이 됐을 때 살짝 볼록하게도 아니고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아닌 상태로 만들 수 있게 한번 세팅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빗길은 모르겠어요. 이십구 점 몇인가? 하여튼 그 정도가 돼야 되고요. 공기압이, 온도는 잘 모르겠습니다. 빗길을 많이 안 달려서 저도. 근데 드라이일 경우에는 이 공기압 피에스아이가 이십칠 점 오, 그러니까 내가 출발을 할 때 이십칠 점 오가 아니라 막 두세 바퀴 돌, 달리다 보면은 공기압이 올라오거든요. 공기압이 올라가요. 따뜻해지면서. 그때, 그때 온도가 이십칠 점 오인 게 좋아요. 근데 막 온도, 뭐야, 그 시간이 이렇게 변한다, 그가, 변한다거나 배속이 빠르게 간다던가 이러면 온도에 따라서 이 온도가, 이 공기압이 계속 왔다리 갔다리 거릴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내가 원하는 만큼 내가 어느 지점에서 더 공격적으로 나갈 것인가를 생각을 한 다음에 이 공기압을 맞춰주시면 조금 더 달리는데 도움이 될 거고요. 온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조금 힘들어요. 온도 같은 경우는 내가 달리면서 막 내가 좀 더 하드한 브레이크를 하고 아니면은 좀 더 이렇게 부드러운 브레이크를 하면서 온도를 조절은 할 수 있거든요. 조절은 할 수 있는데 하, 이걸 아마 한 달 정도 됐다고 하는데 한 달 정도 되시는 분이 조절하기에는 아마 힘들 겁니다. 그러니까 저, 저랑 같이 달리는 사람들 보면은 막 온도가 그 막 백이 도까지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막 앞뒤 다 해가지고 백이 도까지 올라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막 구십이 도, 뭐 구십육 도 이 정도로 조절을 하면서 탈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막 저도 푸시를 하면은 막 백일 도 막 이 도까지 올리면서 이제 탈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알고 있으면 아마 지금 칠칠칠 홍천카님한테도 도움이 아마 많이 될 겁니다. 자, 되게 잡소리가 길었죠. 자, 주행하는 거 봅시다.
자, 주행을 하고 있는 이 브레이크 포인트가, 브레이크 포인트가 이제 맑음으로 우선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맑음으로 기-, 브레이크를 밟을 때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는 여기에요. 맑음으로 했을 때. 그리고 조금 괜찮다라고 하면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맑음일 때요. 근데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 안 올라오고 있죠. 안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올라왔어야 되는데 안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늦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지만 지금 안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좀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이죠. 자, 그리고 풀 브레이크를 했을 때, 풀 브레이크를 했을 때 지금 이 정도죠. 풀 브레이크를 했을 때 조야, 그 허용하는 핸들 범위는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여-, 이 정도 이상 더 돌리면 안 돼요. 근데 지금 꺾고 있죠. 꺾고 있는데 꺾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밀렸죠, 그냥. 지금 보시면 지금 이 부분이에요. 핸들은 꺾었지만 그냥 앞으로 가고 있죠. 근데 브레이크를 내리니까 브레이크를 내리니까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 이거는 그 제 영상에 보시면 기초 영상이 있어요. 기초 영상을 한번 정독을 해서 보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핸들을 더 꺾고 싶었다, 이렇게 더 꺾고 싶었다라고 하면은 브레이크를 내렸어야 돼요. 지금 브레이크를 뭐 반 정도는 내려, 내렸으면은 아마 돌아갔을 거예요. 지금 반 정도 내리니까 그립이 살아났죠. 지금 여기 때는 그립이 죽어 있고요. 지금 직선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반 정도를 내리니까 그립이 살면서 차량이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맑음도 똑같습니다. 맑음도 똑같아요. 그리고 이제 씨피를 지났을 때 씨피가 대략 이 정도가 됐을 거예요. 대략 한번 이제 지금 씨피를 한번 보죠. 씨피를, 씨피를 보시면 씨피가 대략 요 지점이죠. 요거, 요 사람 있는 지점. 근데 지금 보시면 엑셀이 너무 빨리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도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근데 차량이 이제 꺾이기, 꺾이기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꺾였죠. 꺾이고, 꺾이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엑셀을 전개하는 거는 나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지금, 어, 조금 빠르게 전개한 것 같아요. 엑셀을 풀로 밟았고요. 만약 라인이 제대로 그려졌다면 아까 얘기했던 아마 이 근처, 요 지금 깃발 흔들고 있는, 네, 흔들고 있는 이 근처에서 엑셀을 전개했었어야 됐을 거예요. in에 붙었을 때. 근데 지금 이거는 여기 아웃으로 밀리면서 속도가 많이 줄었고 브레이크를 풀면서 그립이 잡히면서 속도가 되게 낮았죠. 아까 뭐 팔십 몇십 킬로였나? 그 정도였죠. 그러니까 아마 조금 더 빨리 전개를 했어도 언더가 안 나고 이렇게 탈출이 가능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계속 가-, 계속 가죠. 제가 핸들을 보여드린 이유는 핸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여기는 풀악셀이고요. 자, 이 다음입니다.
이 다음 코너인데, 이 다음 코너에서 이제 풀악셀로 이렇게 올라온단 말이에요. 올라오는데 지금 오른쪽에 보이는 오른쪽에 보이는 저 하얀색 하얀색 보이죠? 그리고 빨간색, 흰색으로 연속으로 시작을 해요. 이쪽 부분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 최대한 오른쪽으로 붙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되게 잘 붙었는데 이제 또 위험해지는 게 뭐냐면 지금 빗길이잖아요. 빗길이면은 이 아스팔트 일대의 그립과 지금 이, 이 페인트 일대 그립이 달라요. 그래가지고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렇게 아스팔트에 아스팔트에 이렇게 올려놓고 브레이크를 밟으면 미끄러집니다. 이쪽이 픽하고 <laughs> 픽하고 미끄러져요. 미끄러져서 차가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서 이것도 좀 피해야 돼요. 빗길일 땐 피해야 돼요. 맑음일 때는 저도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빗길일 때는 피하는 게 좋아요. 자, 한번 보죠. 뭐 지금 이 뒤가 어떻게 되는지 솔직히 기억은 안 나요. 자, 브레이크가 늦었고 또, 또, 그렇, 또, 또 이렇게 됐죠. 브레이크가 풀 브레이크일 때, 풀 브레이크일 때, 이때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아, 미끄러졌네요. 벌써. 여기서 미끄러졌죠. 미끄러지면서 카운터를 주고 있고요. 오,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카운터를 주고 있고, 지금 이제, 이제 씨피를 향해 가야 되잖아요. 씨피를 향해 가야 됐을 때 이때부터 브레이크를 풀고 풀고 스티어링을 꺾었다면 아마 돌아갔을 거예요. 근데 지금 또 보시면 자, 앞으로 밀리고 있죠. 지금 여기서 밀리고 있는데 스티어링 꺾고 브레이크를 내리니까 그립이 살면서 돌아갑니다. 어, 돌아갑니다 라고 했는데 안 돌아가네요. <laughs> 속도가 빨랐나? 여기서 그 브레이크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브레이크를 좀 더 천천히 떼주고, 그 다음에 스티어링도 이렇게 많이 안 꺾고, 지금 이거 너무 많이 꺾었거든요. 빗길인데 너무 많이 꺾었어요. 지금처럼 그냥 이 정도만 그냥 꺾어 놨으면, 지금 이 정도만 잡고만 있었으면 아마 돌아가지 않았을까. 근데 지금 이렇게 꺾으면서 타이어가 앞쪽에 그립이 없어지고 거의 앞으로 밀고 있죠. 네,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코너요. 그 다음 코너인데, 그 다음 코너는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가 여기 빨간색 보이시나요? 연석이, 연석이 있고 연석 끝나는 빨간색. 이 빨간색 가운데 지점에서 브레이크를 밟, 밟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는 브레이크를 밟아요. 지금 여기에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지금 또 브레이크를 안 밟고 있죠. 안 밟고 있어요. 안 밟고 있고 핸들을 꺾어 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그리고 브레이크가 내려오면서 스티어링을 더 꺾고 있으니까 차가 안 밀리고 있죠. 차가 안 밀리고 라인을 잘 그려가고 있어요. 근데 엑셀이 좀 많이 올라왔고 스티어링을 더 꺾으면서 그냥 밀고 나갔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이제, 이제 그 다음 코너예요. 그 다음 코너는 지금 여기 연석 있죠. 이 연석을 기점으로 바-, 브레이크를 밟아요. 근데 제가 얘기한 거 계속 얘기하지만 드라이예요. 드라이. 드라이 상황인데 지금 이제 브레이크가 들어오죠. 이제 브레이크가 들어오는데 이게 지금 맑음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브레이크를 조금 더 일찍 하는 게 좋아요. 빗길이잖아요. 네, 한번 보시죠. 브레이크를 밟았죠. 일자로 브레이크를 밟는 거 좋아요. 근데 브레이크를 너무 빨리 뗐어요. 브레이크를 스티어링을 조작을 안 하고 있는데 벌써 떼버렸죠. 떼면서 스티어링을 꺾으려고 하고 엑셀을 살짝 쳤죠. 돌아갈지 안 돌아갈지. 자, 안 돌아갈 것 같은데 여기서 왼쪽으로 꺾는, 여기서 벌써 왼쪽으로 꺾었어야죠. 지금 여기서 왼쪽으로 꺾었어야 되는데 이거 빠른 배속으로 한번 보죠. 네, overspeed죠. 여기서 벌써 overspeed였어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너무 빨리 뗐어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조금 더 밟고 있다가 갔었어야 되는데 여기서 overspeed니까 못 돌아가는 그런 상황이 된 거고요. 자, 여기도 이제 브레이크를 봅시다. 여기는 브레이크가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야, 저는 여기서 느낌으로 가는데 지금 여기 이 사람 있는 거 보이나요? 여기 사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끝나는 요거 지점. 그리고 어, 어디가, 어디가 있을까요? 그리고 뭐 요, 요거 요런 폴대, 그리고 여기는 뭐 그냥 브레이크를 그냥 포인트 없이 자 브레이크 밟아서 여기는 브레이크 포인트를 뭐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보죠. 지금 미들로 갔다가 다시 아웃으로, 그리고 브레이크 밟고 브레이크 밟고 씨피 지나고 나서 가속. 네, 잘하세요. 그러니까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몇 개만 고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꺾기 시작했는데 미드에 있죠. 또 미들에 있고 미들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인데 지금 보시면 뭐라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못 돌아갈 건 아닌데요. 브레이크가 늦었어요. 브레이크가 늦, 늦으니까 속도가 overspeed로 앞으로 밀리고, 그리고 브레이크가 끝나고 나서 감속이 되기 시작하니까 그립이 감속이 되기 시작하니까 코너가 돌아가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돌아가는 코너인데요. 여기는 풀악셀이고요. 풀악셀인데 빗길에는 풀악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 이거를 보고 그다음에 제 거를 한번 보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포인트는 여기에요. 여기거나 아니면 지금 여기. 그러니까 차가 한 대 정도 지나갔을 때. 근데 이건 맑음 기준이야. 맑음. 여기나 아니면은 여기 기준. 근데 벌써 브레이크 또 안 들어오죠. 브레이크가 늦어요, 전체적으로.
꺾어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괜찮, 괜찮았고요. 꺾어놓은 상태, 그러니까 꺾어놓은 상태에서 브레이크 하는 건 괜찮아요. 괜찮은데 브레이크를 좀 더 밟아야 되고 감속을 조금 더 해줘야 되고 씨피 지나기 전에는 가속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가속이 시작했고요. 네, 나쁘지 않아요. 자, 그 다음 코너입니다. 그 다음 코너는 이쪽이 브레이크, 이 정도에서 브레이크예요. 네, 근데 너무 맑은 브레이크를 포인트를 잡고 있어가지고 위험위험합니다. 자, 브레이크 밟고 핸들 꺾으려고 하고 있죠. 이제 핸들을 꺾으려고 하니까 이때부터 내가 브레이크를 줄이겠다라고 하면서 천천히 떼면 돼요. 천천히 떼는데 지금 이것보다 브레이크를 조금만 더 길게 밟고 있었으면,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떼는 타이밍도 나쁘지 않았고요. 떼는 타이밍도 나쁘지 않았는데 지금 음, 그러니까 줄이는 타이밍은 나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게 낫겠네요. 줄이는 이 타이밍이 나쁘지 않았는데 이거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늘고 길게 밟고 있었으면 아마 더 잘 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자, 브레이크 포인트는 위쪽에 있는 표지판을 지나가고요. 표지판을 지나가고 나서 지금 요, 요 정도에서 브레이크를 밟거든요, 저도. 근데 아까도 얘기했죠. 오른쪽에 있는 저 연석은 조심해라 라고. 그리고 여기서 일 단까지 내려야 돼요. 여기서 일 단까지 내려야 되고, 감속이 브레이크를 너무 조금 밟았어요, 여기도. 그러니까 여기서 뗐으면 안 됐어요. 여기서 브레이크를 꽉 밟고 여기서 계속 그냥 이대로, 이대로 밟, 이대로 그대로 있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좀 더 빠르게 했으면, 만일에 지금 아까 그 브레이크를 지금 여기 정도에서, 여기 정도에서 꺾어놓고 이 상태로 꺾어놓고 브레이크를 밟았으면, 브레이크를 밟았으면 속도가 더 줄어서 지금 이 상황일 때, 이 상황일 때 여기에 붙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조금 더 밟는, 빨리 밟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브레이크가 끝나고 여기서도 브레이크가 더 밟고 있었어야 됐어요. 더 쭉 밟고 있고, 제가 맑음으로 돌 때 여기가 구십인가? 팔십팔인가로 돌아가거든요. 근데 지금 빗길임에도 불구하고 백 이렇게 돌고 계시죠. 그러면은 이건 못 살아나요. 그냥 밀리고 엑셀도 못 밟고 그냥 핸들만 꺾, 꺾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속도가 엄청나게 줄었죠. 육십오까지. 자, 마지막 코너요.
마지막 코너는 오른쪽에 있는 저 사람 집 같은 거 보이죠? 가건물, 가건물 같은 데서 브레이크를 여기서 꺾어놓고 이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아야 되는데 브레이크가 이번에는 조금 뭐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맑음 기준이에요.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건. 저도 빗길은 모르니까. 그래서 여기서 일 단으로 내릴 필요 없어요. 아까는 필요한 코너에서, 이거는 지금 얘기를 해볼 만한 게 지금 이만한 코너에서는 일 단까지 내리고 요만한 코너에서는 이 단으로 돌리고, 지금 딱 봐도 이게 훨씬 더 크잖아요. 여기가 더 크고 여기가 더, 좀 더 작죠. 이렇게, 이렇게만 봐도 그쵸? 여기가 더, 더 작고 여기가 훨씬 더 큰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일 단으로 돌고 여기는 이 단으로 돌아야 될 거예요. 그렇게 도는 게 좀 더 나을 겁니다. 가속 씨피를 지날 때 씨피가 요, 요놈 근처일 거예요. 지날 때부터 거의 이제 가속이 꾹 하고 올라와야 돼요. 자, 대충 뭐 제가 몇 가지를 얘기해 드렸죠. 제 거를 한번 볼게요. 제 거를 보면은 제가 어디쯤이죠? 삼십, 오십삼 초 육, 오십삼 초 육, 여긴가요? 아, 여기네요. 여기서 보면은 첫 코너는 안 했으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코너에서부터 그냥 이거 제 거니까 빠르게 볼게요. 보면은 제가 브레이크 포인트가 여기 이 빨간 거 전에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다고 했죠. 근데 빗길이에요. 빗길. 빗길이라는 거 잊으면 안 돼요. 빗길이라는 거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제가 거의 그 근처에서 브레이크를 밟고 있죠. 비가 별로 안 오니까 저희도 브레이크를 밟고 있고, 그리고 여기를 보시면 이 상태로 브레이크를 밟고, 그리고 내리면서 제가 원하는 것만큼 브레이크를 밟아주고, 씨피, 씨피가 아까 요, 요, 요 근처라고 그랬죠. 오른쪽에 지금 사람 있는데 그쪽을 지나가려는 지점에서부터 살살살 살살살 밟고 나옵니다. 자, 여기는 엑셀 off 지나가고 풀악셀이에요. 원래는 맑으면은 풀악셀입니다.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은 보시면 지금 여기 연석, 연석 전이나 연석에서 브레이크를 밟는다고 그랬죠. 근데 저도 빗길이니까 브레이크를 일찍 밟았죠. 딱 봐도 아까 홍천카님보다 제가 훨씬 더 빨리 들어오죠. 들어오고 브레이크 일자로, 일자로 가되 이제 꺾으면서 핸들을 꺾었죠. 브레이크가 일자에서 끝났어요. 끝나고 그리고 핸들을 꺾고 있죠. 브레이크 확 내려오면서 꺾으면서 씨피, 씨피를 지나니까 엑셀을 건들기 시작하고 나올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되니까 풀악셀. 그리고 여기도 요 빨간 거라고 그랬죠. 이 빨간 거 근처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밟고 이 단, 네, 그리고 이제 속도 유지. 백오, 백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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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사 유지. 씨피를 지났으니까 이제 씨피를 지나가려고 하죠. 씨피를 지나가니까 이제 유지가 아니라 살살살 가속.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보시면 지금 이, 연, 이 연석에서 브레이크라고 그랬죠? 이 연석에서 브레이크, 연석 근처에서 브레이크 밟죠. 저도 거의 맑음이랑 비슷하게 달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까 홍청카님은 여기서도 백 몇 킬로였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제가 훨씬 더 브레이크를 길게 밟죠. 브레이크를 길게 밟고 브레이크가 내려오면서 브레이크가 내려오면서 스티어링을 더 꺾었고, 그리고 씨피 지나기 전에 브레이크가 끝나고, 그리고 일직선으로 차량을 일직선으로 만들어주고, 그리고 다시 가속. 자, 그리고 여기는 모르니까 넘어갈게요. 여기는 브레이크 포인트 모르지만 브레이크 어디선가 브레이크를 밟고 스티어링 내가 꺾을 수 있다고 판단 드는 데까지 꺾고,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내려오고 있죠. 브레이크 내려오니까 내가 원하는 만큼 더 꺾어주고, 여기서도 브레이크 한번 톡 밟아주고, 톡 밟았을 때 스티어링, 그리고 내려와, 내려오죠. 내려와 오니까 스티어링이 더 꺾이거나 유지, 내가 원하는 것만큼. 자, 그리고 풀악셀 후 지금 왼쪽에 있는 연석에서 브레이크라고 그랬죠. 연석에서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밟고 여기서는 제가 원하는 만큼밖에 많이 안, 많이 밟을 필요 없어가지고 툭 밟자마자 그냥 스티어링을 꺾어주고 엑셀 on off로 내가 원하는 속도, 내가 원하는 각도로 맞춰준 겁니다. 그리고 가속. 그리고 앞에 보면은 왼쪽에 연석 그 근처에서 브레이크라고 그랬죠. 연석 근처에서 브레이크. 근데 빗길이니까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빠르게 감속, 감속. 그리고 이제 핸들 꺾으려고 하고 있어요. 핸들 꺾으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내려오니까 핸들이 더 꺾이죠. 내려오니까 핸들이 더 꺾이고 씨피 지나니까 가속. 자, 그 다음. 그러니까 그 다음도 다 똑같아요. 다 똑같으니까 뭐 더 이상 뭐 설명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여기서 뭐 그냥 아주 간단한 그 간단한 힌트를 주자면 그냥 맨 처음에는 그냥 드라이빙 라인을 보고 가세요. 드라이빙 라인에 빨간색이 뜨면은 브레이크를 밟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고속 구간일 때, 직선 구간일 때의 한정이에요. 근데 막, 막 코너 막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 막 좌우로 이렇게 막 chicane 붙어 있고 이런 데는 조금 다를 수도 있는데 거의 대부분 맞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드라이빙 라인에 있는 빨간색을 보고 브레이크를 밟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익숙해지면 그 드라이빙 라인을 무시해도 되는 구간을 찾게 될 거예요. 그 구간을 찾으신 다음에 이제 내, 내가 갖고 있는 지식과 그 driving line을 짬뽕시키면서 이제 기록을 땡겨버리면 되는데 이게 상당히 쉽게 땡겨질 거예요. 상당히 쉽게 땡겨질 거고 지금 또 아까 계속 이야기했지만 브레이크 포인트가 너무 느리다. 너무 느리다. 그리고 너무 짧다. 그러니까 감속을 더 많이 해서 빠르게 튀어나가는 게 좋아요. 근데 초보들이 실수하는 게 코너 진입 때 존나 빨라요. 존나 빠른데 탈출하는 걸 느려요. 그래가지고 코너 딱 도, 돌아보면은 잘하는 사람이 돌아보면은 아, 잡을만 해요. 아, 저 새끼 나도 잡을만 하네. 이런 느낌이 날 거예요. 근데 달리면은 가속을 하는 순간 멀어져요. 그게 왜 그러냐면 slow in, fast out. 우리가 out in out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out in out 할 때 fast in, 그 다음에 빠르게 진입하고 속도 잘 줄여주고 그리고 빠르게 나가주고 이런 게 가장 좋죠. 근데 그게 쉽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할 수, 간단하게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은 느리게 코너를 진입해서 안정적으로 돌고 빠르게 라인을 잡아서 탈출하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빠르게 진입해서 탈출을 늦게 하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더 낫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홍천카님 같은 경우는 지금 진입이 빠른 편이에요. 진입은 빠르고 탈출이 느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네, 그냥 오늘의 수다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도 엄청 기네요. 삼십 분 동안 했네요. 감사합니다.